집중할 수 있는 걸 라인전만 집중했으면 됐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안 좋게 나와서 되게 아쉬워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도 좀 감안해야 됩니다. 어차피 팀 게임이기 때문에요.
네.
유저분들도 실제 랭크를 돌리거나 할 때, 그 솔라인들 있잖아요.
네.
미드가 됐든 top이 됐든 솔킬을 내주고 좀 힘겨울 때, 그걸 또 자극해가지고 굳이 멘탈을 붕괴시킬 필요가 없어요.
네. 그쵸.
예? 지금 이런 모습이 중요한 겁니다. 팀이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솔킬 내줬다고 해서 그 실력으로 여기 어떻게 왔니?부터 시작해서 뭐 부모님 안부 물으시고 그런 필요가 없다니까요, 정말.
네.
예, 오히려 이렇게 힘을 실어줘야 돼요.
그쵸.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정말 손을 놓지 않게끔. 정말 여기다 자극질하면 손 놓거든요.
네.
예.
그래도 어떻게 일단 한타 와 오리아나 궁까지 했는데 오리아나 궁이 잘 안 들어갔죠. 적 딜러는 거의 오리아나랑 원딜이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 스킬들이 잘 안 들어가서 이번 한타는 예, 이쪽이 이길 것 같아요.
지금 그 레넥톤 지금 현재 그 한타 때 역할이 가장 좋은 게 상대 딜러를 무는 건데 어떻게 지금 그 렝가하고 이렇게 막 싸웠는데
예. 그쵸. 그래도 네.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는 진짜 잘했어요. 왜냐면 앞에서 그래도 시선 끌어주고 스킬을 맞아줬는데 살아남았잖아요.
탱커로서
2피로. 그러면 되게 잘한 겁니다. 일단. 네. 팀원들이 되게 잘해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주 임무는 상황이 괜찮으면 상대 원딜을 물거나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근데 그것도 이제 포지션 보고 위치 보고.
그쵸. 적 딜러들을 괴롭히는 게. 네. 그쵸. 그리고 또 현 상황을 봐야겠죠. 템이 너무 안 나왔는데 적 딜러한테 붙으면 그냥 죽어요.
그치, 그치.
네.
너무 깊게 또 들어가면.
그쵸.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잘했어요. 그래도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뭐 프로게이머 지망생분들도 보시고 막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도움되는 말씀이라도 해주고 싶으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실은 단판이잖아요. 뭐 다른 팀 만약에 테스트 보면 뭐 3판, 뭐 4판, 뭐 10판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아쉬워요.
그쵸.
왜냐면 최상의 조건을 줬는데 이렇게 플레이가 이렇게 나온 건 정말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왜냐면 욕 먹어주고 타워 먹어주고 한 거 엄청 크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너무 아쉬울 것 같아.
팀 라이너에게. 예. 그쵸. 근데 이게 또 경험이 되니까 뭐 얻는 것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이 환경이라는 것도 크기 때문에 지금 익숙하지 않은, 특히나 이제 상당히 껄끄러운 까칠한 또 코치가 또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예, 편한 게임을 하기는 사실 집에서처럼 좀 어려울 거예요.
네, 그쵸. 예. 네, 아니. 왜냐면 지금, 네. 네.
그거는 저희가 감안하겠습니다.
그쵸. 예. 왜냐면은 좀 포장을 얼마든지 해줄 수 있고 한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진짜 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싶었어요.
네.
또 이거 가면은 또 난리 나는 거 아닌가요?
아, 우리 지금
예. 아, 무섭네요. 좀 이렇게 진짜 좀 있는 그대로 얘기해주고 싶은데 말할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형이 자꾸 쓰러지네요.
일단 13. 지금 그리고 템도 되게 잘 갔어요. 이제 곧 란두인이 나오죠. 자르반. 와, 지금 같은 경우에 쓰레쉬가 되게 잘해줬죠?
와.
던져주고 전멸해서 더 가까이 붙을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오라클 서포터가 오라클 먹은 상태로 와드 다 지우고 있는 모습이죠. 이러면 바론 할 수 있어요. 지금 타릭이 와드를 박으러 오는데 그때는 이미 더 뺏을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오겠죠. 바론.
지금 그 우리 최지민 선수는 일단 란두인부터 갈 생각인 거죠?
네,
근데 지금 뭐 란두인 가도 되게 괜찮아요.
란두인을 선택한 이유는?
그 지금 렝가가 약간 AP 특성을 들어서도 약간 AD 템을 갔는데 일단 저희가 믿을 게 이제 이즈리얼이랑 자르반 이니시밖에 없는데 그래도 팀 파이트 템으로 가서 그래도 그나마 도움이 되는 걸로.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부자예요. 왜냐면 타워도 다 밀고 용도 다 먹어서 템이 되게 잘 나온 거예요. 잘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필드에 비해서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와, 오리아나 궁이 잘 들어갔고, 렝가, 와! 하지만 지금, 아,
지금 굉장히 잘해준 것 같은 이유가 이 사실 한타 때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특히 이제 레넥톤 같은 경우가 잘 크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상대의 딜러를 물어주는 게 가장 좋지만 또 하나의 역할 중에 하나가 우리 원딜한테 붙은 걸 떼주는 거.
네, 예, 그쵸. 네, 맞습니다.
이런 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네, 정말 좋았죠. 근데 지금 조금 이제 상대방 플레이까지 보였는데 렝가가 좀 아쉬웠던 게 첫 번째 궁극기를 쓰레쉬한테 안 쓰고 저 원딜에게 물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자르반. 아, 자르반이 정말 잘해요.
와.
지금 레넥톤 정말 잘 들어갔죠? 한타 때 이렇게 앞에서 탱커들이 이런 피로 살아나가는 건 정말 잘하는 거예요. 진짜 100점 중에 뭐 100점? 이렇게. 이 정도 피로 살아나가는 건 굉장히 잘해준 거예요.
자,
근데 이 게임이 워낙 상대적인 게임이라서 근데 네.
그렇죠. 자, 그래도 어쨌든 지금 뭐 사실 top 라인만 봤을 때는 굉장히 암울한 상황이긴 했지만 굉장히 선전했다는 생각이 들고.
네.
자, 이벤트 나옵니다. 지금 하단에 나오고 있죠. 이 코드 나캐리 이벤트 게시판에 가장 먼저 써주십시오. 정확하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이 벌써 끝났네요.
오,
몇 분 했죠?
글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다가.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게임이 끝났고요.
25분.
잠시만 네. 지금 그 1kill 3death 8어시.
네.
일단 저희가 좀 얘기를 좀 해보죠. 지금 최지민 선수 어때 그 소감?
네.
일단 자신의 플레이와
일단 많이 좀 아쉬운데요. 그래도 제가 많이 부족하니까 경험도 부족하고 이제 일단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이 한 게임만으로 참 너무 아쉽지 않아요, 사실? 그죠? 흥하면 좋은데.
네.
근데 좀 아니면은 궁금한 거나 뭐 질문할 거 있으면 그런 거 해도 이런 기회 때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 평소에 솔랭을 돌리시잖아요.
네.
그때 막 선수들을 만나실 텐데 만나면 평균으로 어느 정도까지 하시는지 게임을.
네.
그러니까 그 역할 같은 거 어느 정도까지.
아, 근데 솔직히 솔로 랭크라는 거는 거의 프로 선수들 만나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하면은 거의 1인분 할 수 있고, 솔직히 랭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운도 되게 많이 따라요. 팀 운. 팀운도 굉장히 중요해서. 근데 랭크에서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를 말하는 건 아닌데요. 일반 아마 고수들을 보잖아요. 아마 고수들을 보면 프로 아닌 아마 고수들, 상위 랭커에 있는 아마 고수들을 보면은 프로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솔로 랭크에서는. 그래서 너무 그렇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프로가 지망이잖아요. 뭐 하루에 연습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연습량이라보단 이제 즐기는 식으로 하는데 거의 하루에 5시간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거기서도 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스타테일 방출 당하고 나와서도 뭐 프로 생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그땐 나는 캐리다라는 프로그램 하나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이쪽에 계속 있으려고 그러니까 목표를 잡고 이제 게임을 계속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거의 기본 한 12시간 이상은 했어요. 근데 진짜 프로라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5시간, 뭐 지금 또 실력이 뭐 최고 위에 있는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진짜 만약에 프로라는 걸 꿈꾸고 있으면은 시간을 더 늘려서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top 포지션이 이제 주 포지션이고 주 캐릭터 이제 리신, 레넥톤, 이렐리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그렇다고 다이아급의 어떤 그거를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저는 입놀은 되니까, 예.
네.
선수로서의 어떤 가능성은 챔프의 폭을 좀 더 넓혀보는 건 어떨까, 예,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
예, 그런 의미에서 뭐 앨리스라든가 요즘 뭐 각광받고 있는 뭐 앨리스가 됐든 럼블이 됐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챔프폭, 사실 뭐 이런 얘기는 했잖아요.
그쵸. 럼블 가장 많이 하죠. 예.
솔랭을 돌리면서 내가 점수를 높이 올라가고 싶다.
네.
하나만 팔아.
네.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쵸. 맞아요. 그건 맞는 말입니다.
예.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좀 프로게이머의 가능성을 보고 계신다면 챔프의 폭이라는 게 결국 선수들, 실제 선수들도 그게 너무 크거든.
네.
서로의 어떤 상성에 이게 분명해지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챔프를 골라도 아니면 어떤 밴 픽에서 결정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떤 챔프의 폭을 좀 더 다양하게 넓혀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그 시청자 게시판에 그 우리 투표단의 평가가 좀 올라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죠. 아, 쌀밥이 45%, 조밥이 55%. 예, 알겠습니다. 뭐 조밥이 조금 많긴 한데, 예, 그럼 저희도 한번 평가를 할게요, 여러분.
네. 네.
저는 쌀밥입니다.
음,
자, 제가 쌀밥을 준 이유는 사실 그 top에서의 어떤 그 플레이 자체는 큰 점수를 드리긴 힘들었어요.
네.
예, 하지만 다른 것보다도 제가 이 쌀밥을 드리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대화를 해보고 하니까 멘탈이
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솔직하게. 굉장히 차분하고, 사실 top에서 이렇게 솔킬 내주고 해서 멘탈 붕괴돼서, 그러니까 막 혈압 올라가지고 계속 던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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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려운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나름 역할을 수행하고 팀원들과 호흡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차분했다라는, 예, 저는 그거에 점수를 좀 더 드린 거예요.
음,
우리 꼬마는.
네. 저는 그러면은, 저는,
아, 줘봐.
네. 아, 이러면 또 저만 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너무 무섭습니다. 멘트 하나하나 하는 게.
시청자분들도 뭐 투표하는데.
네.
이유가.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챔프 폭도 있고 뭐 라인전 다 봤잖아요. 시간 양도 봤고 그냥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일단 프로가 되고 싶으면 일단 멘탈 그런 거 다 떠나서 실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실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한 판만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좀 일단 뭐 챔프 폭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일단 눈에 보인 거는 라인전도 적고 팀이 그렇게 용도 먹어주고 타워도 먹어줬는데 이런 결과가 나와서 좀 탈락 드렸고요. 뭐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멘탈 같은 게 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뭐 도 뭐 있잖아요. 그 선수.
<laughs>
예, 그 선수를 예로 하면은 예로 하나 말해드리면은 그런 선수는 그러니까 그만큼 잘하는 선수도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진짜 그런 선수가 실력이 좋은 선수가 많아요. 오히려 근데 그런 선수를 데리고 와서 쓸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그러니까 멘탈을 제가 왜 높게 샀냐 하면, 이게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선수들 팀원들끼리 이게 서로의 각자의 개성만 중요시해서 자기 주장만 강하면 융합하지 못하면 실력이 아무리, 물론 완전 절정으로 뛰어나 버리면,
네, 그쵸. 절정으로 뛰어나면은 그건 달라지죠.
그건 달라지지만 사실 선수들은 거의 다 뛰어나요.
절정으로 뛰어나면 달라집니다. 네.
근데 그런 가운데 팀 게임인데 서로 융합되지 못하는 멘탈을 가진 소유자면, 멘탈 파괴자의 그런 사람이라면 팀은 붕괴돼 못 이겨요.
요 팁을 하나 더 드리면은 진짜 이번에 저도 테스트 보면서 LOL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서 잘하는 선수들도 너무 많습니다. 근데 정말 프로를 꿈꾼다면은 진짜 꿈꾼다면 한번 시간을 더 투자해가지고 진짜 한번 더 많이 노력해보는 건 어떨지.
네. 자, 오늘 이렇게 첫 번째 1번 참가자 최지민 참가자 함께한 시간은 뭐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요.
네. 네.
우리 또 이제 롤디션 또 참가자를 이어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그 두 번째 참가자 또 준비가 돼 있거든요.
네.
두 번째 참가자가 준비가 돼 있는데, 야, 이게 그래도 확실히 이 다이아급의 천상계의 플레이를 보니까
예.
잘하네.
네, 되게 잘했어요.
그리고 팀원이, 그러니까 어느 라인이 좀 무너져도, 그러니까 자꾸 멘탈 멘탈 얘기해서 그런데
네. 네.
호흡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네. 그런 것도 있고 좀 추가해서 하면은 근데 일단 테스트가 목적이잖아요. 여기에 진짜 자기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그냥 하면은 일단 멘탈 그런 건 한 판만에 보는 게 너무 어렵고 일단 실력적인 걸 보여줘야 돼요.
자, 여러분, 뭐 저희가 두 번째 참가자를 모시기 전에 광고 보고 60초 후에 나는캐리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죠.